반갑습니다. 현대중공업 기장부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하청으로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업무적으로 우리가 이제 골리앗이 건양물을 몰고 오면 배에 이제 초기 단계에서 이제 피장에서 그걸 탑재를 하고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버님은 저 초등학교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머님은 고등학교 때 돌아가셨거든요. 혼자서 이제 동생하고 이제 지내면서 좀 힘들게 지내왔습니다. 그래도 또 그 힘든 만큼 또 열심히 하니까 또 저한테 또 기회가 오고 하더라고요. 이제 IMF 시절이 와서 좀 힘들어서 이제 제가 한진중공업 그 협력업체에서, 예, 부산에, 그래서 수리조선에 잠시 근무를 하고 제가 또 울산에 2006년부터 올라오게 됐습니다.
아, 부산에서. 예, 예, 예. 예, 예.
외관상으로는 밖에서는 그렇게 클 줄 몰랐어요. 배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근데 와, 저 배 내가 만들었는데 참 뿌듯하고 좋더라고요. 대기업이라는 그 생각에 내가 자부심도 느끼고 정말 여기서는 열심히 해서 이때까지 이제 어려운 시절을 벗어나서 나도 이 울산에 뭐 아파트라도 한 채 사갖고 뭐 우리 식구들 뭐 행복하게 살 수 있겠구나 생각하고 이제 열심히 일을 했죠. 그 뭐 잔업 특권 뭐 거부하지 않고 진짜 그때 당시에는 아예 뭐 조선소에 회사에서 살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살려달라고 현장 안에서 외쳤습니다. 11톤 외판이라고 했어요. 철판. 그게 이제 이걸 탑재를 하면서 이게 넘어지면서 저를 치고 전복이 된 거죠. 앰뷸런스가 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제 업체 포터였어요. 더블캡 포터에, 예.
움직이기도 힘든데, 예.
제가 그때 당시에는 뭐 정신은 의식을 살아 있으니까 119 불러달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업체에 이제 포터에 이제 실려서 이제 정문이 아닌 그 중정기문 쪽으로 몰래 빠져나와서 우리 업체 지정병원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큰 나무가, 예.
그것도 대학병원도 가까이 있고 그 했는데 그래도 가지도 않고.
아무 처치를 안 하더라고요. 주사도 안 주고 2시간 동안 누워있는 제 귀에 대고 집에서 다쳤다 이야기해라, 의사가 오게 되면 그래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집사람이 와갖고 진짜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 다음부터 22개월 동안 내 몸 하나 아픈 거는 맞는데 다친 사람은 난데 중요한 거는 가족이 너무 힘들었어요. 22개월 동안. 그 산재가 진행이 되면 업체의 부담감이 굉장히 큽니다. 업체가 살아야지 회사가 살아야지 나도 살 수 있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그런 부담감 갖고 억지로 이제 산재 처리를 안 하고, 그에 대해서 잘못은 노동자에 다 알아요. 이거는 당연히 산재 처리라고 알면서도 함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회사에 있음으로써 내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살아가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공상 처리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현장 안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노동자들이 그런 뭐 산재 처리에 대해 이런 교육이 회사 안에서 없습니다. 어떻게 신청을 하고 어떻게 우리 안전에 대해서는 교육을 많이 하지만은 실제적으로 산재가 일어났을 때 어떻게 진행이 되고 어떻게 신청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교육이 없습니다. 그 현장 안에 이런 노동자들, 하청 노동자들은 정규직에 대한 그런 불만이, 힘든 거는 하청이 하고 편한 거는 이제 정규직이 한다, 그런 편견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 자체를 하청 노동자들이 좀 뛰어넘어야 되고 스스로가 이제 같은 배를 만드는 노동자라고 생각을 하고 인식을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차별적인 문제 때문에 서로 이제 담을 쌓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현장 안에서도 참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안타깝고 이제 그런 의식이 조금 바뀌어야 된다. 그런 부분이 좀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내 스스로 뛰어들고 그 부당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줘야 되고 내가 아니면 안 된다 그런 생각에서 시작이 되었었고, 잘못된 것을 바꾸는 거는 정부도 아닙니다. 노동자들, 하청 노동자의 현실에 맞는 현장에 있는 노동자들이 잘못됐다고 바꿔야 되는 게 저는 올바르다 생각하고 있고요. 현장에 있는 노동자들이 변화시키려면 한번 뛰어들고 지금이다. 이제 한번 뛰어들어 보자고. 꼭 내 스스로 용기 내서 한번 속에 있는 마음을 한번 내뱉어 보자. 그런 현실을 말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제가 2016년에 조선산업이 한창 어려울 때 그 당시에 그 해에 추가 경정 예산으로 11조를 했어요. 그 이제 조선산업 살리고 경제를 살릴 수 있는 거 하자 이랬는데 그 해가 전체적으로 한 10만 명 정도가 조선산업에 일하던 노동자들이 잘려 나왔는데 그 11조 어디로 갔나요? 그 돈 도대체 조선산업 살리겠다고 노동자 살리겠다 그러면서 또다시 기업에 있는 놈한테 다 퍼지고 이런 걸 보면서 말뿐인 어떤 그런 것을 보면서 가슴 답답했던 적이 많아요.